지금까지 문제 없었다고요? 당연하죠, 지금. 야, 날짜가 지난 거니까 지금까지는 당연히 문제가 없었겠지. 근데 오늘은 문제가 되지. 누구랬지? 윤성식 씨? 근데 이분 그냥 보내달란 거 아니야? 나 돈 없어서 그냥 보내주면 벌금 떼는데. 안 돼, 그냥 보내주면 벌금 떼. 안녕하세요. 김용남 씨? <laughs> 우리 삼촌 이름이랑 똑같으시네. 근데 남성, 여성분이시네. 저 죄송하지만 서류가 다릅니다. 저 어떻게 된 일이죠? 불일치한 사항이 있는데요? 그럴 리 없다고요? 하... 하... 아, 이 습하고 매캐한 석탄 냄새. 아, 아, 간다. 아, 오지요. 저희 조선인민공화국의 노동력이 되어주세요. 자, 여권 주시고. 아, 누구시죠? 삼촌을 만나러 같은 사람이십니까? 같은 사람이네. 근데 <laughs> 노보시비르 시비르스크가 어디야? 이게 어느 나라야 이 사람 지금? 소베트 사람이야? 어, 구십 일쯤. 잠깐만요. 이게 이게 있는 있는 지역이야? 와, 진짜 있는 지역이네. 세 달. 문제 없죠? 김복신씨. 이름 굉장히 복스러우시네. 들어가세요. 이름이 복스러워서 보내드린 겁니다. 이거 걸리면 안 돼요, 저. 저 이거 문제 생기면 안 됩니다. 저 진짜 돈 한 푼도 없어요, 지금. 저 그냥, 걍, 걍 그지예요, 저. 저 난방비 없어서 이틀 동안 난방도 못 했고요. 가족은 지금 삼 일째 굶고 있어요. 지금 집으로 돌아가면 가족들이 아사했을지 살아있을지 그냥 분간이 안 가요, 저. 다른 나라로. 이틀? 아, 대한민국에서 여자 부산 사람 윤성식 씨. 문제될 만한 거는 전혀 없네요. 저의 오 달러가 되어주십시오. 당신은 저의 오 달러가 되실 겁니다. 자, 가자. 잠깐만. 어? 잠깐만. 이, 이 사람 문제 있는 사람인데 이러면? 자세히 봐야 돼. 자세히 봐야 돼. 나 좆된 것 같아. 어, 아니네. 어, 문제 없네. 문제 없는데 왜 그냥 보내달라 했지? 문제 없으신 분인데? 다음 사람. 여권 주시고. 어, 무슨 목적으로 오셨어요? 친척을 만나려고? 아, 체류기간은? 아, 세 달 정도? 아, 문영철 씨, 세 달. 방문. 음, 얼굴이 살짝 다른 것 같긴 한데. 아, 맞아요? 아, 다르안. 몽골리아의 다르안이라는 지역이 있나 봐야 돼요, 여러분. 몽골리아네 다르안. 다르안. 아, 있네. 아, 다행이다. 있는 게 나아요. 이게 들여보내야 돈이 되기 때문에. 자, 들어가십시오. 잠깐만, 문제 되는 게 문제 없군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안 돼! 아, 아, 설마, 설마 마지막 사람 이거 설마 돈이 안 된 건가? 지금 정시, 정시 딱 넘었거. 아, 급하게 보냈다가 조졌네, 씨. 병에 걸린 가족에게 약을 제...
사십오, 오십, 오십오, 육십, 육십오, 육십, 육십오, 육십오 달러가 필요해 하루에. 이걸 한 번에 타게 하려면은 육십오 달러가 필요해요 여러분. 밥 먹고 일단 힘내고. 중국 최고의 외교관은 조선 간첩으로 밝혀져 국경에서의 행방불명 사망으로 추전. 주체 칠십이 년 십이월 이일일. 하루에 열세 명만 보내면 돼. 각시탈 뭐야 이거. 윤성식. 어, 정보선의 비밀요원들이 활동하기 시작 어려워졌습니다. 오케이. 위대한 수용동지 무시해 무시해. 자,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 hi? 간첩은 아니겠죠? 뭐라고? 아니라고. 음, 난 경비병이라고. 영식이라고 한다고. 음, 영식이 안녕? 노른자위 같은 보직으로 발령받았습니다. 아유, 알고 보니 고장 여기였군. 죄송한데 말, 말, 말 줄이시고요. 저 일해야 되거든요? 봉급이야 차고 넘치잖아. 진심이야? 진짜야? 진심이야? 체포수당에 떨어진다고? 더 많은 사람을 체포할수록 주머니가 두둑해지지. 아 진짜? 하나 불공평하잖아. 동무에게도 또꾸물을 주겠네. 아 진짜로? 헐 대박! 다섯 장씩 준다고? 다, 두 당? 헐 진짜야? 그럼 진작 주지 그랬냐? 다 아오지로 보내야겠다. 오 달러. 다음 오 달러 들어와라. 오 달러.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오 달러 냄새인가? 팔십이 킬로그램에 백칠십사 센티미터. 살짝 키가 그 오버하는 것 같긴 한데 어, 문제 없는 것 같고. 문정남 사진이 살짝 다른 것 같은데 문제 없는 것 같고, 생년월일도 문제 없고. 아, 들어가게나. 음 빨리빨리 가고 나는 오 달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오 달러. 음 다음 오 달러. 오 달러. 자, 이번에는 몇 달러인가? 오 달러인가? 어디 보자. 강병학씨 친척을 만나려고 어, 문서를 좀 위조하고 왔으면은 살짝 나에게 도... 이게 무슨 일이지? 입국 만기가 지나는데? 이거 이러면은 아오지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만료된 서류를 들고 와? 아, 바빴다고? 안 돼. 이거 갱신했어야지. 넌 아오지 안 가죠? 미안, 아오지 안 되냐 너? 아니 아오지 안 되네. 이 서류가 만료된 걸로는 아오지가 안 되네요.
말구리 잡고 아오지로 보내면 안 되나? 아오지행 좀 시켜주면 안 될까? 나 지금 아오지 많이 보내야 우리 가족이 행복해지거든? 행복한 미소를 띄울 수 있거든? 마, 이거 뭐야? 뭔데 이거? 작은 콜레시아 물새의 짝짓기 습관 상세보고 정보국 협박꾼 하나 날 쫓고 있다고? 너 뭔데? 정보국 소속이라고 하겠지만 다 겁소리라오. 문서에 묶고는 이걸 전해주게나. 이거 뭐야? 응? 헷갈리면 안 된다고? 뭔데 이거? 이, 이, 왜? 여권 제출하시고, 어, 무슨 목적으로 오셨어요? 자, 직업을 구하려고 체류기간은 일 년. 자, 가오슝. 따이완에 가오슝이란 곳이 있나요? 없었으면 좋겠는데. 따이완에 가오슝이 있네. 자, 만료일자 맞고, 박사, 박시진씨 얼굴 맞고, 혹시 모르니까 성별 검사 한 번만 해봅시다. 가끔씩 이게 성별이 다른 분이들이 있더라고요. 아, 문제 없는 것 같네요. 자, 직장 구하러 왔다 하지 않나? 직업을 구하려고 하는데 노동허가서가 왜 있지? 아, 관련 없어 이거? 노동허가서가 직업을 구하는데 직업이 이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있으면은? 어, 이거 이미 직업이 있는 상태로 들어오는 거 아닌가? 일단 들어가세요. 문제 일으키지 마시고. 네, 다음 아오지 가실 분 평생 직장 책임져 드립니다. 아오지. 오, 잘생겼다. 어, 방유련씨 팔십이 킬로그램, 신장 백칠십팔 센티미터, 아, 남포. 음, 문제 없군요. 들어가세요. 빠르게 빠르게 처리를 해서 돈을 많이 봅시다. 일단 아오지를 안 보여도 돈만 많으면은 우리 가족들이 먹고 살 수 있으니까. 자, 다음 분 여권 주시고. 뭐야, 왜 안 줘? 서류. 정보국 소속이라고? 우리에게 줄 게 있지 않나? 어. 가짜 줘야 돼, 진짜 줘야 돼? 하, 가짜를 줘야 되나 진짜를 줘야 되나? 이게 진짜거든? 이게 가짜고. 아, 일단 돈 받았으니까 먼저 선물 받자. 이거 가져가. 어, 가져가. 어, 어차피 선물 받았잖아. 난, 난 돈만 받았잖아 지금. 돈 받았잖아, 그지? 돈 받았잖아. 이랬는데 갑자기 나 총 맞고 그런 거 아니지 다음날에? 왠지 오늘은 운수가 좋다니 그런 거 아니지? 무슨 목적으로 오셨어요? 어, 서류가 없는데요. 죄송하지만, 예, 서류가 없습니다. 서류가 어딨죠? 아, 늦게도, 아, 진짜 빨리도 주네, 씨. 목적 통과. 자, 지나가는 길 통과 맞고. 광철 박씨. 여자 맞나? 맞네요. 베트남의 호찌민. 오케이. 자, 지나가시고 저한테 돈 주세요. 다음 분. 네, 다음 분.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요. 여섯 시가 되기 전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무슨 목적으로 오셨죠? 지나가는 중 통과 이틀. 음, 윤성식씨 맞고.
이틀 정도 맞네요. 이분, 이분은 문제 없죠 지금? 문제 없으신 분입니다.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여성분 맞아요 이분. 누가 봐도 여성이에요. 자, 다음 분. 아, 이거? 이거 달라고? 뭐, 이거 뭐야? 각시탈. 조선은 타락한 돼지 영도자이의 병든 국가입니다. 정부는 탐욕스럽고 편집증적으로 변했습니다. 동무도 이미 경험하지 않습니까? 결사단을 도와 조선을 족쇄에서 자유롭게 만듭시다. 각시탈. 잊어버리지 말라고요? 죄송한데 이거 신고할 건데요, 저? 뭐야 이거? 나 이거 신고할래. 나 이거, 나 이거 우리 수령님께 신고하면 돈 많이 주지 않을까? 려권 주세요. 아, 뭐야 이거 무슨 목적이야? 외교 사절단? 음, 다른 사람인데요? 누구시죠? 아오지 냄새가 또 나는데? 성형수술을 했어요? 이 성형수술로 될 게 아니거든요, 이거? 어, 성형수술로, 이게 성형수술로 될 게 아닌데 되네? 이게 되네? 뭐지? 이게, 이게 되는 건가? 어잉? 이게 되네? 요즘 의료기술 오지네. 어, 의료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네요. 다음 사람. 요즘 의료기술 어메이징합니다. 다음 분 무슨 목적? 김광웅씨 친구 만나러 어, 방문 체류기간 십사 일 맞고. 어! 아! 위조문서! 이게, 이게 뭐라고? 이게, 이게 뭐라고? 오 달러라고? 음, 오 달러. 아, 오 달러. 다음 분. 예, 반갑습니다. 아, 박한규씨. 예, 박한규씨. 백육십이에 사십육 킬로그램. 살짝 몸무게가 다르신데 어떻게 된 일이죠? 살찌셨어요? 예, 지금 살이 찐 건 아닐 거고 분명히 뭔가 몸에 달고 왔다는 건데 박한규 씨가 과연 몸에 뭘 달고 오셨을까? 자, 뭐를 달고 오셨나? 아오지! 취향 존중해달라고요? 그냥, 그냥 보내면 큰일 날 거 아니야, 나도. 라노벨이 그거 아니야? 라이트 노벨이라 해서 그 뭐야, 소설책 아니야? 아, 아직 안 죽었어. 오, 나 육십 달러나 벌었는데? 대박! 와!
Wow! Unbelievable! 인생 폈다! 아, 역시 꾹돈이야. 칠십이 년 십이월 어, 남포 출입국 허가부서에 오늘 방문할 예정입니다. 실수 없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은 실수하면 절 죽여버리겠다는 뜻이군요. 예, 잘 알아들었습니다. 실수하면 오늘 절 죽여버리겠다? 예, 제 목이 댕강할 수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예, 이게 좋은 말로 할 때 <laughs> 방문한다는 거지 나쁜 말로 하면 제 목을 댕강 대버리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동무가 여기 차단관이군데 제가 여기 차단관인데 동무에게 기대하는 바가 크네. 아, 표창장 여덟 개를 받았네. 한탕을 노리는 건 멍청한 짓이지. 동무도 깨닫길 바라네. 아, 나 표창장 받았어? 벽에다 걸어놓으라고? 알겠습니다. 오, 오, 나 이거, 이거 나 상 받았는데? 오, 오, 기분 좋아. 나, 나 누구한테, 오, 나 누구한테 칭찬받는 거 되게 오랜만이야. 헐, 대박. 여권 주세요. 저기 죄송한데 여권, 여권 달라고요. 여권이요. 여권이 뭐냐고요? 너 여기, 여기다가도 찍어줄 거야, 너. 안 찍혀? 너 두 번 찍을 거야, 그러면. 두 번 찍었다, 너. 너, 너 이제, 너 다음번에도 못 들어온다. 나, 너, 나 네 얼굴 기억했어. 나 네 얼굴 기억했다. 두 번 찍었다. 뭐야, 얜. 고병아씨 지나가는 길. 체류기간은? 아, 이틀. 아, 이틀. 고병아, 이, 음, 부산. 음, 문제될 만한 거는 딱히 보이지 않는구만. 어, 문제될 만한 거는 없어 보이네요. 아, 없어 보여요. 아, 뭐 문제 일으키지 마시고. 아, 여기다 찍을 뻔했네. 문제 일으키지 마시고. 탭키로 도장 열 수 있다고요? 어, 진짜네. 오, 편해졌다. 감사합니다. 후! 후! 다음 분 누구시죠? 여권. 아, 또, 또, 어? 그 서류 좀 가져와. 왜 이렇게 서류를 안 가지고 다녀? 발급받지 못했다고요? 그럼 못 들어오는 거지. 무슨 낯짝으로 여길 들어와요? 아줌마도 여기, 어? 두 번 거절할 거야. 아, 두 번 거절할 거야. 세 번 거절할 거야, 아줌마. 저리 가. 이대로 갈 순 없다고? 그럼 아오지로 가셔야죠, 에? 에, 이 몸을 건드리지 말라고요? 호랑이보다 더 위험한 사람이야? 입국할 서류는 다 갖춰왔어? 아, 죄송하지만 당신이 호랑이라면 전 사람입니다. 총으로 빵빵 쏠 거예요. 빵! 와우! 빵이 아니라 탕 쳤네. 질질 끌려 나가십시오.
다음 사람. 네, 다음 분 오시고요. 네, 여권 주시고. 누구십니까? 아, 강노을 씨. 자, 어디 보자. 몸무게가 오십이 킬로그램에 백육십육 센티미터. 살짝 키가 좀 많이 크시네요. 신장이 살짝 많이 크신데? 아예 일치야 이게? 어, 이게 일치하네. 어, 생년월일 맞고 강노을 씨 얼굴이 살짝 다르십니다. 이게 누구세요? 힘든 세월을 보냈어요? 지문 찍어보세요. 손이 잉크투성이야? 지문이 누가 봐도 다른데요? 이거 아오지행 맞네. 아니네요. 같은 분이시군요. 네, 힘든 세월을 많이 힘드셨나 봅니다. 예, 가명조회가 있다고요? 데이터 일치하는데? 잠깐만, 가명, 가명조회가 있다고? 아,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아, 이름 다를 때요? 아하. 아, 놀래라. 또 사고 친 줄 알고 개쫄았네요. 돈 많이 벌었는데 또, 또 일, 일 낸 줄 알고. 자, 다음 분. 제발 택비 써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박창, 작창충씨? 체류기간 며칠? 이틀? 음, 처음으로 탭키로 처리해드리도록 하죠. 베트남 서울에서 오셨다고요? 베트남 서울에서 오셨다고요? 에? 잠깐만. 지역지도. 어, 베트남의 서울이 어디 있습니까? 에? 네, 베트남의 서울이 어딨죠? 잘못된 표기사항이 있는데요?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다고요? 오 달러. 이게 무슨 소릴까? 나에게 오 달러를 기부하는 소린가? 다음 분. 아, 또 왔네. 아, 너 돈 안 줄 거잖아. 이거 뭐야? 이거 그거지? 이렇게 대보라는 거지, 이거. 강. 강. 강이토? 강이토랑. 문원준? 아, 미안한데 안 보내줄 거거든? 돈 받아야 되거든, 나? 지나가는 길이야? 아, 미친. 잘못 눌렀네. 덕빈 박씨 이틀 정도. 아, 박덕빈씨. 음, 문제되는 사항이 입국 만기가 살짝 지나셨네요. 일찍 오시지 그랬어요. 에? 서류가 만기돼서 동화들을 도와드릴 수가 없네요. 바빴어요? 하, 저도 바쁜 사람이에요. 에? 저도 바쁜 사람이에요. 에?
와, 모히칸이네. 노태수씨. 어, 타이완의 타이베이. 어, 삼십 일 맞군요. 만료 맞고, 어, 같은 사람은 맞나요? 예, 같은 사람인가요? 노태수씨? 일치하는군요. 타이베이. 문제 없죠, 이분? 네, 저는 개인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들어가세요. 문제 일으키시면 안 되고요. 문제 일으키시면 저희 가족이 굶습니다. 다음 분. 아! 아! 다음 분. 아! 체력기가 십사 일. 광주, 중국. 문제 되는 거 없지? 이번엔 정말 없지. 트리플 악셀 돌면 나 죽는다 진짜로. 아, 트리플 악셀 돌면 나 진짜 죽는다. 오늘 오늘 하루에. 아! 씨발 진짜. 아, 뭐가 문제였어 또? 뭐가 문제인데 이번엔? 어? 조선 소비에트 문표진씨 문제 없지? 아, 들어가. 아, 돌아버리겠네. 아. 아! 하... 미치겠군. 하요, 에. 문서 밀봉 도구가 훼손되었습니다. 중요한 것들은 도난당하지 않았습니다만 정보성에선 위조범들이 이미 조선 공식 문서들을 위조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필요한 문서에 유효한 인장이 찍혔는지 제발 확인하세요. 인장이 빠지거나 잘못된 것이 확인되면 규정집의 문서장에 적절한 항목을 집어 지적하도록 하세요. 알겠습니다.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안녕하세요. 조선 사람만 조심하면 되지. 대한민국 조선 사람 아니잖아 이 사람. 어, 정치국 맞죠 이 사람? 조선 사람 아니지? 그냥 보여도 되지 이 사람은. 빨리빨리 해서 돈을 많이 봅시다. 잠깐만. 하나로키 가, 가. 빨리 해, 빨리 해. 다음 사람. 아!
제발 스페이스바로 취조하고 탭키로 도장 찍으면 안 되냐고요? 안 돼. 잠깐만, 이 사람은 뭐야? 이 사람은 뭐라는 거야? 오늘이야말로 멋진 서류들을 좀 보기나 쉽지는 않았지. 싸지도 않았지. 오케이. 그러니까 위조했다고 대놓고 말하는 거 아니야, 이 사람? 조선. 맞는데? 이번엔 진짜 맞는데? 잠깐만. 아, 이, 이번엔 진짜 문제 없는데? 잠깐만. 아니, 뭐야, 왜 안 넘어가, 이거? 이 아저씨 이번엔 진짜, 아니, 왜 안 넘어가, 이거? 아, 뭐야, 이거 왜 안 넘어가? 아니, 뭐야, 이거 왜 안 넘어가? 야, 책이 있으면 뭐해, 쓸모가 없는데. 여기 있다. 조선. 어, 맞는데? 어? 맞는데? 뭐지? 이 아저씨가 문제가 없을 리가 없는데? 어, 뭐지? 이 아저씨가 왜 문제가 없지? 뭐지? 아, 나 이거 나 뒤통수 맞을 것 같은데? 들어가세요. 조선 최고의 국가지. 이거 맞게나. 뭐임 이거? 동전이에요? 어, 뭐야, 문제가 없는 아저씨네? 뭐지? 저 아저씨 뭐야? 측량 노동하러? 어, 이 체류기간 삼십 일 맞군요. 하, 지금 제가 돈이 없어서 누구라도 지금 죽여야 되는데. 조선, 음, 맞군요. 들어가세요. 잠깐만. 백세봉 맞지? 아, 깜짝이야. 문제 일으키지 마세요. 다음 사람. 다음 분. 어, 얘 왜 들어와? Hi. 좋은 아침. 어. 네 명을 체포해서? 아, 한 번에 돈 주는 거야? 아, 제, 죄송한데 네 명을 체포했는데 왜 오 원 주십니까? 독감에 걸려서 아내가 아프다고? 미안해, 우리 아내는 지금 아픈 지 한 달 됐거든? 야, 우리 아내는 아픈 지 한 달 됐거든? 장난 아니야, 지금? 우리 아내는 지금 밥도 못 먹고 있거든? 우리 아내 지금 굶은 지 한참 됐거든? 이거는 얘기가 다르지 않냐? 줄 돈은 주고 생활해야 되지 않아? 만날 사람이 있어? 체류기간은? 너 그게 없다. 너 이게 없다. 위조 서류인데? 뭐라는지 모르겠다고? 음... 아오지. 예, 안타깝지만 아오지행이십니다. 다음에 봬요. 다음 분! 예, 아오지. Hi. 무슨 일이시죠? 아, 볼 사람이 있어서? 아, 죄송한데 그 서류가 없거든요?
입국 허가서가 없네요. 어딨죠? 잃어버렸어요? 본인은 귀하는 안타깝지만 입국 자격을 잃어버리셨습니다. 각시탈이라고요? 아! 아, 전 잘못 없습니다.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제가 안 그랬습니다. 제발 절 쏘지 마세요. 제발 절 죽이지 마세요. 죄송하지만 이거 제가 보기에는 그게 없는데, 지금 그게 없거든요. 지금 그게 지금 그게 없어요. 맞네 이거. 아이, 맞는 서류네. 에, 뭐 문제 없으니까 들어가시고. 들어가세요. 다음 분. 우리 가족은 끝났어. 남자예요? 왜 그러냐고요? 네, 너무 아름다워서 리겜 안 할 건데요? 저한테 하라고 강요하지 마십시오. 아, 뭐야, 남자 아니잖아. 남자 아니구만. 서류에 잘못된 표기가 있는데요? 이런. 아오지. 나가. 나의 오 달러 가더라. 다음 분. 와, 저 이제 하루에 이게 두 개씩은 그냥 받네. Hi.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실수했거든요. 첫 번째 요원이 입국을 불허당했습니다. 두 번째 요원이 삼 일 내로 당도할 겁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마세요. 저, 아, 이거 안 할래요. 가져가세요, 님. 저 이거 안 할래요. 이거, 이거 가져가, 이거. 안 할래. 아, 왜 맨날 나한테 이런 것만 시켜? 안 할 거야. 니네가 해, 직접. 왜 남한테 도와달래, 자꾸. 누구는 밥도 굶고 이러고 있는데 왜 맨날 남한테 어겨? 손 밀라고 그러고, 씨.
아, 넌 또 왜 이거 없어? 너 왜 여권 없어? 어? 여권 어딨어? 여권! 이거 왜 이제 줘? 너, 나 이거 진짜 정말, 나 정말 제대로 볼 거다. 베트남의 하이퐁. 문제 없는 사람이네. 지나가라. 오잉? 두 개를 동시에 찍었네? 잠깐만. 잠깐만. 여기다 찍는 건데 여기 지금 불어 찍었는데 나? 아! 하하하하하하하! 뭐야, 나 각시탈에 선물 받아왔네? 뭐야 이거? 아 잠깐만, 나 돈 개 많아졌는데? 아, 나 돈 개 많아졌는데 지금? 나 부자 됐는데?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하이요? 저, 저 뭐 했나요? 오늘이요? 오, 오, 오늘